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제27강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그 역학적 입장에서는 그럼 이와 같이 인간의 변화의 때라고 하는 이렇게 인간이 변화하는 때가 언제 일어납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구체적으로는 여기서 7년 환란이죠. 7년 환란이 일단 기준이 되는 거예요. 7년 환란 과정이 우리가 볼 때는 7년 환란이 뭡니까? 7년 환란이 이 7개의 차크라를 하나의 1년으로 단위로 1년, 1년, 1년으로 보면 7년이 되잖아요. 이게 7년 환란이거든요. 이 7년 환란이라고 하는 것이 환란 과정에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 재림이 있고 그 다음에 휴거 현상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이 변화의 과정이잖아요. 이 변혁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이 변혁, 혁명적 변혁의 과정의 이 때가 과연 현실적인 이 시간대에서 어떻게 그게 추산이 되느냐, 이런 거라는 거죠. 그걸 추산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선조들께서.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이건 이제는 시점을 밝힌다. 그러니까 종시의 시점, 그러니까 종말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종시의 시점, 혁명의 시점, 인간이 변화하는 구체적인 타이밍을 밝혀내서 알려주는 것이 사실은 공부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점이라고 하는 거죠. 점. 우리가 점 봅니다. 점 치러 간다고 할 때, 우리가 점 본다고 할 때, 점이라는 것이 그 때를 예측을 해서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진행된다 알려주는 게 이게 점. 이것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을 예언자 또는 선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선지자, 예언자 이런 표현들이 나오잖아요. 선지자라는 표현은. 근데 거기에 거짓 선지자도 있고 참 선지자도 있고 선지자라는 개념이 등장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부한 사람들은 나름대로 어떤 선지자적 어떤 그런 지혜가 있어가지고 그 때를 나름대로 예측할 수 있는 능력들이 이렇게 생긴다고 하는. 그런데 그게 아무나 생기는 게 아니고 굉장히 극히 희소한 사람들이 이런 연구를 했는데, 특히 우리 한국에서는 이 역학을 가지고 그걸 추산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요렇게 종시의 시점을 밝혀 알려준다는 표현이 칠형 명시한다 이렇게 돼 있대. 칠형 명시. 그래서 어떤 그 달력 때, 그러니까 달력을 추산해서 역법을 추산해서, 그러니까 캘린더를 통해서 어떻게 때를 밝혀낸다고 하는 거예요. 캘린더를 통해서. 그러니까 캘린더를 우리가 그 캘린더에 운행하는 거를 통해서 우리가 그 새로운 역법이라는 걸 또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 때를 밝혀준다, 이런 표현을 칠역명시한다고 하는 건데, 이때 이 칠역명시라는 이 개념은 택화혁계에 나오는 택화혁계, 택화혁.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49번째 택화혁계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성인이 해야 될 일은 칠역 명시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칠역 명시. 요때가 칠역 명시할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긴 자 그리스도로 이렇게 변화할 때, 지금 변화하는 때를 알려주는, 밝혀서 알려줄 때가 바로 이런 택화혁하는 요 때다라고 하는 거죠. 요 때를 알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 동양, 우리 저기에서는 선후천 변화의 때라고 하는 선후천 교육, 선후천 변화의 때를 알려준다. 그래서 요 후천 개벽을 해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 세계에 맞는 캘린더를 만들어서 보급해준다. 또 이것을 칠역 명시로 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혁명이 되는 49 택화혁계가 발동이 되면서 인간이 변화하는 이때, 이것이 요때죠. 이게 요때를 어떻게 밝히냐면은 우리가 주역에서 이게 18번째 삼풍고개라는 게 있어. 삼풍고. 삼풍고에 여기 삼풍고가 있고 여기 18번째요. 그 다음에 57번째 중풍송계가 있어가지고 요 두 개의 이 때를 추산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여기에 있다고 하는, 이렇게 알려져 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삼풍고개는 성갑삼일, 후갑삼일 이런 식으로 표현되더라. 성갑삼일, 후갑삼일. 중풍송계는 성경삼일, 후경삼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고 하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역학자 두 분이, 중국이나 일본에는 이런 게 없어요. 유독 우리 한국에 있는 역학자들이 이런 부분을 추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야산 이달 선생의 그 홍역학에서 이걸 추산을 하셨고요. 요 때를. 그다음 김일부 선생이 정역에서 이 때를 또 추산을 하셨어요. 자, 근데 김일부 정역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거 가지고 설명할 수는 없고, 이 분들이 둘 다 뭐냐면은 성갑삼일, 후갑삼일, 성경삼일, 후경삼일, 이거와 이걸 가지고 풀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기독교인들이 이걸 풀 때 주로 요한계시록 11장은 전 3년 반 이런 전에 전 3년 반.
그 다음에 요걸 전 3년 반으로 보통 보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12장, 바로 12장을, 12장에도 1260일이 나오니까, 1260일이라는 개념이 아니니까 이것은 후 3년 반 이렇게 봤다는 후 3년 반. 그래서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 그래서 기독교 그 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은 이제 전 3년 반, 후 3년 반이다. 그러니까 이제 7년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7년. 그러니까 우리가 잘 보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그 택화 혁계도 잘 보면은 택화혁이 49번째잖아요. 그러니까 49번째 개니까 49번째. 그러니까 뭐야? 77에 49가 되는 거죠. 77에 49. 77에 49가 되는 거예요. 7수로 가잖아요. 7수. 그래서 이 77에 49 개념으로, 그러니까 7의 개념으로 이렇게 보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77에 49 하면 뭐가 생각나요? 49재라는 거예요. 49재. 49재를 그 불교에서 49재를 하는 건 뭐예요? 사람이 죽으면 그 혼이 사람의 몸을 떠나가지고 다시 태어나는 데까지 49일이 걸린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거를 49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49재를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다시 태어나기 전까지는 그 혼을 다시 되돌려 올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49일이 지나면은 혼이 다른, 완전히 우리와는 연관이 끊어진 다른 저기 그 다른 데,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그 일종의 그 환생한다 그러면 다른 사람으로 이렇게 환생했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불교에서는. 그렇죠. 우리 전통적인 그 49재 생각에는 그와 같은 게 49라는 개념이 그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죽었다가 부활하는 거잖아요. 지금 죽어서 다시 부활하는 <laughs> 과정이기 때문에 이걸 49라는 개념으로 봤다는 거죠. 77에 49. 그래서 여기서 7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그래서 7년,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런 개념에 녹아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선갑 3일, 후갑 3일은 뭐냐면은 요게 또 마찬가지죠. 갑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3일, 갑을 기준으로 해서 뒤에 3일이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 갑을 기준으로 앞에 3일, 뒤에 3일이니까 어때요? 이게 7이잖아요. 7, 이렇게 7. 그 다음에 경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3일, 뒤에 3일. 그러니까 7이란 말이에요. 7. 이것도 7. 그래서 갑과 경, 그러니까 성갑 3일, 후갑 3일, 성경 3일, 후경 3일 요 개념을 가지고 요 이치를 추산을 하게 돼요. 요 7의 이치를 가지고 추산을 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갑과 경과의 관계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려면은 굉장히 복잡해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산 홍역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laughs> 그걸 한번 이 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경갑변도라는 게 나옵니다. 경갑변도, 이렇게 경갑변도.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경갑변도라는 개념이 이제 등장하면서, 그러면 갑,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도 7, 7이고 갑과 경 사이도 7이에요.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그 십간을 이렇게 보거든요. 자, 경갑변도 하는 건다고 하는 것은 일갑이 7경으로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갑이 경으로 바뀌는 게 1에서 7이잖아요. 7. 그렇지. 이렇게 7일 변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7일 변동이 있다. 이게 경갑변도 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전 3년 반, 후 3년 반, 후 3년 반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요거에 또 기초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인 정보로는 사실은 성경 자체가 정보가 상당히 약해요. 이게 추산하는 데 있어서는. 그러나 여기서 그 칠수의 원리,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여기서 요렇게 들어올 때가 뭐로 보시냐면은 요게 여러분의 몸에 보혜사 성령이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 몸에 하나의 그 우주 본원의 씨앗이 생성된다라고 하는 우주 생명의 씨앗, 우주 씨앗이 요게 바로 우주 씨앗이 생성되죠. 이 우주 씨앗을 가리켜서 갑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갑. 이 갑에 해당되는 우주 씨앗이 지금 씨앗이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리고 올라와서 지금 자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라고 있을 때 여기에 열매를 맺을 거 아닙니까? 열매를 맺으면은 열매 안에 또 뭐가 있생겨? 여기 또 요 씨앗이, 요 새로운 씨앗이 열매 안에 씨앗이 있잖아요. 그렇죠. 요 씨앗이 있죠. 그러면 우주 씨앗, 그 뭐야? 이 사이에 변도를 거친 우주 씨앗. 그러니까 요거는 일반적인 우주 씨앗이고, 요거는 뭐 어떤 씨앗이냐면은 변도를 거친 우주 씨앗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변화의 과정을 거친, 변화를 거친 거친 우주 씨앗이 여기 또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경이라고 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경. 네, 네, 경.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씨앗은 갑이라고 한다는 거죠. 갑. 그러니까 이 뭐냐면은 이 지금 이 여기서 변화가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 자체는 사실은 갑이라는 씨앗이 여러분 몸 안에 맺혀져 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예수의 보혜사 성령이 들어와서 맺혀진 거잖아요. 그렇죠. 요 세 개가 요게 맺혀져 가지고 요게 나무가 이렇게 자라면서 여기에 그 변화를 거친 우주 씨앗이 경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주문, 그 만트라 주문 중에 후천경신주라는 걸 우리가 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후천경신주, 우리가 이제 주문을 외울 때 우리가 후천경신주라는 이 후라는 거는 왕비라는 뜻이에요. 왕비, 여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 이 여자잖아요. 여자. 여자가 여러분의 그 보혜사 성령을 받아들여 가지고 여러분들이 안에서 다시 태어나게 만든 그 여성 왕비잖아요. 왕비 후자란 말이에요. 왕비가 작동하고 후천 세계의 경이라고 하는 게 요경을 얘기한다. 경신 하면은 요게 열매가 신이거든요. 그 열매 안에 경의 씨앗, 하늘의 경의 씨앗이 이렇게 생기는 요 상태를 에 도달했을 때는 뭐예요? 우리가 이것이 보혜사 여러분의 이긴 자 그리스도가 나온 상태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상태에 대한 어떤 그런 것을 진행되기를 기원하는 그 주문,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그 수행할 때 우리가 주로 외우는 게 그 구령삼정주와 후천경신주를 하는데, 후천경신주가 이 개념이라는 거예요. 경갑변도의 개념으로 이렇게 나온 요 상태를, 일곱 번째 차크라에 나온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갑시가 경시로 바꾸는 거는 갑을, 병정, 무기, 경 일곱 번째 이렇게 일곱 칠수. 그러니까 그 여기서 얘기하는 그 1260일, 그 다음에 그 42달이라는 개념이, 여기 앞에 전 3년 반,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런 개념이 되는 것인데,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는 우리가 이제는 이제 많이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이제 제가 얘기하게 되면 아주 복잡해지니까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이치로 어쨌든 간에 우리 그 선조들께서는 이것을 경갑변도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그 우리가 역학의 그 이치로 삼풍곡의 선갑3일, 후갑3일, 중풍성계의 선경3일, 후경3일의 이치로 이걸 설명을 했어요. 자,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1260일이라는 개념이라든가 42달이라는 개념도 여기 이 경갑변도 이론에 이것이 등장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왜 1260일이 나오게 되는 것이냐? 뭐 거기까지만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1260이라는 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은 이 두 개의 지금 우리가 이게 두 개의 수레바퀴가 이렇게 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에 이 두 개의 수레바퀴가 360, 이게 360이잖아요. 한 360, 또 요거는 360이란 말이에요. 360. 그러면 두 개가 한 바퀴 도는 완전한 원이 360이잖아요. 그래서 360, 360은 12만 9,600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곱해진다는 건 두 개가, 그러니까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갈 때에 이 두 개가 이렇게 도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작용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하니까 두 개가 상호작용을 하면서 돌아가니까 1260가지의 경우의 수가 시공간적으로 펼쳐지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그 12만 9,600이 다 활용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8만 6,400이라는 숫자가 이제 괴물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우리 몸에 이렇게 잠재되지 않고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가 86,400이라고. 왜 그게 나옵니까? <laughs> 하면은 왜 나오냐면은 이치적으로 어떻게 나오냐면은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1년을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1년에 우리가 지금 우리는 여기서 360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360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우리 1년은 360이 아니고 365와 4분의 1이란 말이에요. 365.2425잖아요. 365와 2425니까 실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360이 아니고 365와 2425. 그러니까 5.2425가 그러니까 5와 5.25라고 하겠습니다. 5.25라고 하는, 그래서 이게 360, 360에 12만 9,600에서 86,400에 이제 괴물이다. 보통 이렇게 표현하고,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는 365와 2425가 하나, 우리가 사는 세계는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5.2425를 요거에다 곱해준다. 실제로 작용을 하게 되고, 요걸 360으로 나누면 요렇게 1260이 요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1260이라는 숫자는 그러니까 나온 이유가 사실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이 세계 시공간에 있어서 우리가 역법, 우리가 역을 가질 때 우리가 태양력, 태음력을 쓰죠. 태양력과 태음력을 쓸 때 태양력, 태음력을 쓰는 우리 현재 우리 세계의 어떤 구조에서 이거를 그런 요소를 반영을 하면은 실제 우리가 돌아가야 될 360, 360 세계보다 이 1260이라는 수가 남아도는 숫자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숫자만큼 우리 세계 이렇게 시공간으로 투영이 돼서 우리 세계가 조성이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260이라는 수를 정리해야 된다는, 1260을 정리해야지 본래 360세계로 돌아간다. 그런 개념에서의 1260이라고 하는 이게 원래 이게 1260이라는 게. 근데 42달이라는 개념은 여기서 뭐 어떻게 추산되냐면은, 그럼 1260을 나눌 때 어떻게 보냐면은 1242를 우리 태양력 기준으로 이렇게 보는 그 수치고, 1278을 태음력 기준으로 이렇게 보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여기 태양과 태음, 그러니까 달, 태양과 달이다 그러면은 요런 요소들 있잖아요. 요런 요소들이 지금 요게 이제 균형을 이루는 숫자로는 1240와 1278의 중앙수는 1260이잖아요. 그래서 1260은 기준수고, 기준수. 여기에 태양은 1242, 1278인데 두 개를 매치를 시키려면은 36수 차이가 또 발생하잖아요. 자, 이렇게 돼서 요 36이라는 수가 결국 요 차이가 요거의 몸에 형성되는 그 에너지 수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36에 요게. 그래서 나오는 그 개념이 요 36이라는 요 두, 그러니까 태양과 태음의 그 두 요소의 그 차만큼 요 시공간 에너지가 요거로 몸으로 형성이 된다. 뭐 이런 개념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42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요 42에서 나온 거라는 거지.
태양력에 보는 요 42. 그러니까 여기서 42달 동안 짓밟는다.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게 사실은 42달이 1260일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1260에서 1242에서 42라는 그 숫자가 42달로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하는 그런 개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두 개가 같은 개념이 아니다. 그런데 기존에 그 기독교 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은 이게 이제 같은 개념으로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사실은 이것은 뭐예요? 아니, 시공간 자체의 변화가 <laughs> 여기 수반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여기에 지금 이런 내용들 백그라운드에는 시공간 변화라고 하는 거대한 그 우주 시공간의 변화 원리가 투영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태양과 달의 운동이라든가 이 에너지 운동 이런 것들이 그 변화 원리가 이게 투영이 돼서 이 하나의 세계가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전의 세계로부터 하나의 세계가 태어나니까 이전의 세계에 과도했던 요소들을 정리하면서 그 에너지를 요 에너지로 종공시킨다는, 요 에너지로 바꾸면서 요 자신이 가져가는 에너지로 바꿔들여 나가는 그런 형태로 이것이 정리돼 나간다. 그것이 7년에 걸쳐서 정리돼 나간다. 그러네.